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. 후보자께서 저를 밖에서 지금 인사청문 열리기 전부터 법무부 장관 지명해서 저 한번 털어보자라는 글에 동조하셔서 올렸습니다. 저도 참았어요. 이게 도대체 뭡니까? 이게 인사청문도 열리기 전에 저에 대해서 좌표 찍는 거거든요. 그 이후로 근거 없는 네거티브 의혹에 저 엄청 시달렸습니다.
주진우는 지금 자신에 대한 의혹 제기가 엄청나게 많은 상태 아니겠습니까?
예.
간염으로 군대를 면제받은 사람이 어떻게 건강한 모습으로 술자리를 갈 수 있느냐 하는 이 병역 비리 의혹이 터졌고요.
음. 아, 그렇죠.
이 본인이 또 여기 기름 부었죠. 그리고 10대 아들이 어떻게 재산이 7억이 될 수 있느냐. 그리고 70억 본인의 재산, 70억 재산 형성 이거 어떻게 한 거냐. 그리고 2023년 본인이 그 대통령실 법률비서관 시절에 그 조모상, 조의금 이거 재산 신고 안 한 거는 요 팩트 아니겠습니까?
예.
예, 요거 이제 누락된 의혹도 일고 있고요.
왜 이렇게 많아? 예.
그리고 채상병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주진우 법률비서관 대통령 집무실 전화 800-7070 걸려온 전화를 받은 사람입니다.
예.
그래서 어떤 내용의 통화였냐 이것도 이제 문제제기 있는 거고 굉장히 많습니다.
음. <laughs> 진짜 많다.
예. 근데 이런 검증을 본인은 이제 처음 당해 보니까 너무 억울해하는 거야.
예.
본인이 그동안 했던 거는 몰라 이 사람은.
음.
본인이 처음 당해보니까 너무 억울해. 그래서 아주 괴로워해.
네.
그래서 아무 막 이래. <laughs>